할렐루야, 교사들의 멘토 고상범 목사입니다. 정부는 십일월 초에 단계적 일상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한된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교회 특성상 여전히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으로부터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실정입니다. 이제 주일학교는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아이들과의 만남을 준비해야 합니다. 조금씩 현장 예배 회복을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또한 메타버스 시대의 주일학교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가 고민해야 됩니다. 다음 세대와의 만남이 비대면, 그러니까 언택트가 아닌 대면으로 우리가 아이들과 아이 컨택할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온라인 교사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제일 강 위드 코로나 주일학교 목회 전략, 제이 강 메타버스 시대 다음 세대와 주일학교이며 대상은 전국에 또 아니면 우리 해외에 계시는 모든 주일학교 교역자 및 교사, 학부모입니다. 회비는 무료이고요. 어, 등록은 주일학교 사역자의 모임 다음에 있습니다. 주일학교 사역자의 모임 카페로 들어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주일학교가 살면 교회가 삽니다. 화이팅!